개그맨 허경환, 개그우먼 박나래 슬래시 사진 등호 티비엔 짠내투어 방송화면 캡처 짠내투어 허경환과 박나래가 핑크빛 로맨스 분위기를 자아냈다. 십구일 오후 방송된 케이블 채널 티비엔 예능 프로그램 짠내투어에서는 베트남 관광 명소를 둘러보는 멤버들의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방송에서 박명수와 허경환은 박나래, 정준영, 조시, 샘 해밍턴, 차오루와 함께 베트남 노트르담 성당을 방문했다. 이어 옆에 있는 중앙 우체국으로 향했다. 우체국에서는 소포를 보내는 등 실제 업무를 하고 있었다. 이를 본 차오루는 편지를 쓰자고 제안했다. 차오루는 먼저 박명수에게 편지를 쓰자고 했다. 그러나 박명수는 이를 거절했다. 차오루는 곧바로 허경환에게 오빠 여자친구 있죠? 라고 말하며 편지 쓰는 것을 제안했다. 그러나 허경환은 편지 쓰는 것을 귀찮아했다. 그는 차오루에게 여자친구 여기 있잖아 라고 말하며 박나래를 가리켰다. 박나래는 갑자기 형성된 핑크빛 분위기에 웃음을 지었다.